오늘 본문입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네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니라. 이 세 번 절기를 지키라는데 수장절, 맥추절, 유월절 이 세 절기를 꼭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삼 대 절기를 지키라는 이유는 무엇일까 하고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첫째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 꼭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둘째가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알아라. 세 번째가 이런 줄 알면 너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라. 이런 의미로 절기를 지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는 그걸 믿음으로 하나님이 받아주신다는 거죠. 그리고 천사를 보내서 보호해 주시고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시고 용서해 주시고 원수에게는 대적이 되어 주신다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삼 대 절기를 지키는 방법은 꼭 하나님의 성전을 찾아서 지키라는 겁니다. 핑계대지 말라는 거죠. 가난하다고 멀다고 핑계대지 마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반드시 하나님의 성전에 와서 지켜라. 하나님께서 지시한 방법으로 드려라. 너의 생각대로 아무렇게나 하지 말라는 뜻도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가장 좋은 것으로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이 말씀이 본문 안에 다 나오는 말씀이에요. 중심으로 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하나님께서 삼 대 절기를 지키라는 이유는 무엇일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겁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 구 절에 이드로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큰 은혜를 베푸사 애굽 사람의 손에서 구원하심을 기뻐하여 그랬습니다. 이드로는 베드로의 장, 아니 베드로란다. 모세, 모세의 장인 어른을 얘기하는 겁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큰 은혜를 입어서 애굽에 가서 열 가지 재앙을 내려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지금 시내산을 거쳐서 이드로가 있는 곳까지 왔습니다. 그때 이드로가 맞이하면서 모세한테 한 말입니다. 세상에 이런 신이 어디냐. 자기 백성을 종살이에서 이적을 보여서 구출해내 가지고 땅을 주겠다고 인도하는 이런 신은 지구에 없다. 들어본 적이 없다. 그러므로 너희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다. 어떻게 인간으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열 가지 재앙이 임하고 홍해바다를 가르고, 어? 또 직접 하나님께서 계명을 돌판에 새겨서 너희들한테 주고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고, 이게 지구상에서 이런 일이 있냐? 없다. 어? 너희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다. 그러니 이 은혜를 절대 잊지 마라. 영원토록 기억하고 너희 자손 대대로 기억하게 해라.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 너희는 절기를 지켜라. 유월절을 지켜라. 맥추절을 지켜라. 또 수장절을 지켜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잊지 말아야 될까? 우리는 죄의 종, 그래서 죄 가운데 살았어요. 죄를 지면서도 죄인지도 모르는 죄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그대로 살면 영벌을 받아요. 그래서 영원히 고통 속에서 살아야 되는 영벌받는 장소로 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불러내셨어요. 기적적으로 우리같이 못된 사람들이 교회 나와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쉬운 일 아니에요. 어려운 일이에요. 근데 그 일이 우리에게 일어난 거죠. 그래서 교회 나와서 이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여러 가지 이적을 통해서 경험하고 믿게 됐어요. 그걸 잊어버리지 마라. 네가 교회 나오기 전에 어떤 상태에 있는가 너를 봐라. 너는 죄의 종이었다. 영벌 받을 사람이었다. 근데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그러니 그걸 잊지 마라. 기억해라. 그걸 기억한다면 너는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켜라. 감사의 제사를 드려라. 그리고 네가 지금 현재 살고 있는 거 일 년 동안 누구의 은혜로 살고 있느냐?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지 않느냐. 그러니 너 하나님 앞에 절기 지켜라. 감사의 절기를 지켜라. 그래서 우리한테 절기를 지키라는 거예요. 은혜를 잊지 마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은 사람들은 절기를 성실하게 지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지켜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은 안 지킵니다. 아니면 대충 대충 그냥 땜방하던 식으로 이렇게 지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절기를 지키라 하는 이유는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 되라는 겁니다. 너희가 여호와께 감사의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드릴지니라. 예, 하나님 앞에 감사를 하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드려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너 혼자 만족해서 드리는 건 아무 소용없다. 하나님이 보시고 음, 너는 정말로 나한테 고마운 줄 알고 있구나. 내가 너를 먹이고 입히고 너희 가족들을 행복하게 하고 너를 직장에 다니게 하고 너를 위험으로부터 보호해주고 마귀로부터 너를 지켜주고 마귀의 꾀에 넘어가지 않고 성령의 이끌음을 받아 살게 해주고 너한테 물질이 들어가게 해서 물질을 걱정하지 않고 풍족하게 쓰도록 하고 하는 이런 걸 정말로 내가 너에게 공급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는구나. 그런 마음이 들도록 하나님을 기쁘시게 감사의 제물을 드리라고 그랬어요. 여호와께 감사의 제물을 드리려거든 너희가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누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너희가 드릴지라. 이 말씀이에요. 잊어버리지 마세요. 그래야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고 그 사람의 모든 일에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자, 네가 이렇게 모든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 우리가 조금 전에도 은혜라는 찬송을 불렀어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알았으면 넌 어떻게 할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되라. 경외하는 사람. 응? 하나님을 네가 경외한다면 어? 하나님이 너를 받으실 것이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모든 규례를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규례, 규례. 지금 이 절기도 규례에 속해요. 어? 이걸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너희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여. 그래서 하나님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이렇게 맥추 감사절을 지킵니다. 저는 부활주일을 이렇게 지킵니다. 하나님이 날 부활해 주실 줄 믿고 나는 이렇게 지킵니다. 하나님, 모든 내 일 년 동안의 내 삶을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나에게 복을 주실 것을 알고 하나님께 드립니다. 음? 이렇게 네가 드린다면, 경외한다면 하나님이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다.
너를 사는 날 동안 항상 하나님의 복이 있어서 그 복을 네가 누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절기를 지키라는 거예요. 좀 써놨어요. 항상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함이시며 또 여호와께서 우리를 오늘과 같이 평안하고 내 땅에서 행복하게 살게 하려고 절기를 지키라는 거예요. 이런 깊은 뜻이 성경 말씀 안에 있어요. 성도님들은 절기를 어떻게 지키십니까? 하나님이 아시겠죠. 네. 여러분은 모를 수도 있어요. 왜? 절기에 대해 잘 모르니까. 모르니까 목사를 통해서 절기의 의미를 이렇게 잘 가르치도록 준비를 시킨 거예요. 하나님을 여러분이 아신다면 경외할 줄 알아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에 대해서 몇 주 전에 설교해 드렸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항상 복을 누리게 해주신대요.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이 경외하는 걸 인정받았죠. 그 뒤로부터는 평생 죽을 때까지 복을 누리게 하신 거야. 오늘같이 살게 해주는 이런 축복 받으려면 경외가 무언지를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한테는 또 약속을 하세요. 그걸 믿음으로 받으시겠대요. 믿음, 믿음. 네가 나를 경외하는구나. 아, 네가 절기를 나를 경외하는 마음으로 지키는구나. 그래, 그럼 내가 너를 믿음으로 받겠다는 거예요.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을 보면 믿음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을 보면 행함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믿음과 행함이 다른 사람이 많아요. 겉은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행함은 믿음이 없어. 그건 인정 못 받는다는 거예요. 행함이 있는 사람은, 행함이 하나님 말씀대로야. 하나님을 경외해. 그런 사람은 그 믿음을 인정받는다는 거예요. 절기도 하나님 앞에 행함을 보이면 그 믿음을 인정하신다는 거예요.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인정받는다. 이 말씀이에요. 꼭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내가 행하는 것을 보고 나를 인정하신다 하는 것을. 그 다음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면 오늘 본문에 써서 이십 절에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여 주겠다고. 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천사를 보내서 그를 보호해주고 길에서 동행해 주겠대요. 그러니까 아무도 해할 자가 없어요. 그래서 다윗을 아무도 해하지 못해요. 하나님이 보호해주는 야곱을 아무도 해하지 못해요. 하나님이 동행해주는 사람은 해하지를 못해요. 여러분도 저를 해하지 못해요. 나는 믿어요. 하나님이 동행해 주는 것을.
하나님이 동행해 주는 사람은 해야 하면 그 해야 하는 사람이 당해요. 하나님 앞에 벼락 맞죠. 그러니까 못해요. 여러분도 그런 사람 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을 경외하면. 천사를 내 앞에서 보내서 길에서 너를 보호해 주겠대요. 그래서 천사를 보내서 모세가 하나님을 경외해서 가니까 다 미리서 길을 다 열어놓는 거죠. 보호해 주는 거죠. 이런 여러분 사랑과 축복을 받고 싶으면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배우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시고, 오늘 본문에 그랬죠. 내가 너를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리니. 약속을 하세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예비하는 곳에 이르게 한대. 예비한 곳이 두 곳이 있어요. 하나는 영생으로 들어가는 하나님 나라. 우리를 예비하러 예수님이 간다고 그랬죠. 요한복음 십사 장에 예비하러 내가 가노니 가서 예비한 후에 다시 너희를 데리러 오리라 그랬죠. 그래서 하나님 나라 백 퍼센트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은 구십구 퍼센트가 아니라 백 퍼센트 들어가, 백 퍼센트. 예비한 하나님 나라 들어가는 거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 예비한 곳이 있어요. 아브라함을 부를 때 가나안 땅을 예비해 놨어요. 가나안 땅. 그래서 그 땅을 너와 너희 후손에게 주리라 그랬어요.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이 땅을 주어서 그와 그의 후손이 잘 살도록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게 예비한 곳이에요. 모든 인간의 마음속에서는 하나님이 나를 축복해서 평안하고 행복하고 잘 살기를 원해요. 여기 일부러 가난하기를 원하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렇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 예비하는 곳에. 그곳을 너에게, 아브라함에게 주듯이 너에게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경외를 배우세요. 하나님을 경외를 배우지 못하면 이런 복을 누리지를 못합니다. 하나님 경외하는 것을 꼭 배우세요. 그 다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용서하여 주신대요. 하나님을 용서해 주신대요. 예. 그래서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귀를 기울여 듣고 순종하고, 그 요약이 청종이라는 단어예요. 예. 청종하고 하나님을 노엽게 하지 말라. 어? 예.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사람들은 노엽게 하지 않아요. 근데 불순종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거죠. 노엽게 하지 마라. 그가 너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네가 하나님을 노엽게 하면 넌 용서 못 받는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은 용서를 받지만 하나님을 노엽게 하는 사람은 용서받지 못한다. 그런 뜻이에요. 어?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나나 여러분이나 다 죄인이에요. 용서 못 받으면 구원도 없고 복도 없어요.
나도 여러분도 하나님께 용서받아야 되고 죄사함 받아야 돼요. 그래야 구원도 받고 땅에서 복도 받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사람은 용서 안 하시겠대. 왜? 하나님을 노엽게 하니까. 절기도 안 지키는 사람 심각해요. 지금 본문 내용이에요, 본문. 예. 쭉 지금 절기를 지키라면서 그 뒤에 말씀을 쭉 한 내용이에요. 이걸 여러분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그래서 내 이름, 하나님께 용서받아야 돼요. 내가 용서받으려면 절기도 지켜야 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드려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내 죄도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본문의 이십이 절에 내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하나님을 네가 이렇게 섬기면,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절기를 지키면 내가 너의 원수에게 원수가 되주고 대적에게 대적이 되어주겠다고 그러네요. 그러니까 너는 네가 원수 갚을 일 없어. 네가 네 원수한테 손댈 필요 없어. 피 흘릴 필요 없어. 하나님이 대신 다 해주시겠다. 그래서 다윗이 시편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내 대적을 갚아주시고 내 원수를 갚아주시고 이런 말씀이 계속 나와요. 시편을 읽어보세요. 그 다윗 앞에는 수많은 대적들이 있었죠. 그런데 다윗이 직접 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다 쳐서 멸하셨어. 그리고 다윗에게 모든 걸 제공해 주셨어요. 이런 은혜를 너에게도 주겠다는 거예요. 너에게도. 어떤 사람? 절기를 철저하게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세 번째로 절기를 지키는 방법도 오늘 본문에 다 나와요. 어떻게 지키냐? 하나님의 성전을 찾아서 지키라고 그래요. 본문 십칠 절 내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께 보일지나 예루살렘으로 와라. 예루살렘이 멀다고 핑계대지 마라. 뭐 걸어가는데 삼 일 걸린다고? 삼십 일 걸려서 못 가겠다고? 난 그런 거 인정하지 않는다. 삼십 일이 아니라 삼백 일이 걸려도 와라. 와서 하나님을 경외하라. 가난해서 나는 못한다고? 그런 핑계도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가난해도 해라. 가난한 형편에서 네가 최선을 다해서 절기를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하라. 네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가 있다고 생각되면 정말 하나님을 잊지 않고 있다면 절기를 지켜라. 그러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겠다. 이 말이에요.
반드시 하나님 전에 나와서 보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지시한 방법으로 드려라. 오늘 본문에 너는 내 제물의 피를 유교병과 함께 드리지 말며 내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주지. 유교병, 무교병, 성경에 나오는 용어들인데 무교병은 아무것도 섞지 않는 빵, 유교병은 누룩을 섞어서 부푸른 빵. 그래서 이 유월절을 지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무교병을 먹어야 돼요. 아무것도 넣지 않고 그냥 밀가루만 구워 먹어. 맛이 없죠. 그 맛없는 빵을 먹어야 되는 거죠. 그 맛없는 빵을 먹을 때 뭘 생각하라고? 네가 애굽에 종살이 할 때 이렇게 맛없이 맛없는 떡을 먹으며 살았다. 잊지 마라. 네가 지금 맛있는 것을 먹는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다. 그래서 무교병을 먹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물을 드릴 때 유교병, 어? 뭘 섞은 거, 맛있게 만든 거, 거기다 뭐 꿀도 넣고 뭐 이런 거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네 방법대로 드리지 마. 내가 지시한 대로 드려. 그 말씀이에요. 내 절기 제물의 기름을 아침까지 남겨주지 말고 절기 때 제물은 그날 다 먹어. 그러니까 너무 많이 하지 말고 먹을 만큼만 해. 이 말씀이에요. 너의 생각대로 드리지 마라. 하나님이 지시한 대로 드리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가장 좋은 것을 드리라. 오늘 본문 십구 절. 내 토지에서 처음 거둔 열매 가장 좋은 것을 가져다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드릴지니라. 가장 좋은 것 드리라. 너 현찮은 거 드리면 안 돼. 그래서 이런 말씀을 아는 분들은 빳빳한 돈이 생기면 미리 다 놔뒀다. 주일헌금도 다 모아놨다가 그걸 드려요. 구깃구깃한 거 안 드린다고. 옛날에 어르신들 간증 들어보면 돈이 빳빳한 게 없어 그러면 물 뿌려가지고 다리미로 다려갖고 드렸대. 그게 정성이죠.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데 좋은 걸 드려야 되니 좋은 거 없으니까. 그래서 저도요, 주일헌금은 미리 빳빳한 돈이 들어오면 다 해서 서랍에다 넣어놔요. 넣어놨다가 그거 꺼내서 드려요. 제가 어젯밤에 이걸 준비하는데 제가 은혜를 받았어요. 사실은. 왜? 아까 얘기했죠? 간증. 기도를 막 했더니 하나님 주었다고 이 말씀을 줬는데 제가 은혜를 받아갖고 오늘 추수감사절 헌금을 백만 원을 제가 떼어놨어요. 백만 원을 드리려고. 근데 마음에 막 은혜가 되고 감동이 돼갖고 도저히 백만 원 갖고 안 되겠는 거야. 그래서 일천만 원을 이미 드렸어요. 도저히 제가 하, 내가 이게, 이게 막 이걸 준비하는데 마음에 막 감동이 와가지고 그래 그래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 주어서 먹고 사는데 내가 하나님께 이거 못 드려야 되겠는가? 어? 내 믿음이 이거밖에 안 되는 건가? 내가 지금까지 사는 게 뭐든 다 하나님의 은혜인데.
집 짓는 데는 막 그냥 어? 바가지를 써도 푹 참고 다 지급하고 있는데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드려도 되겠는가 해갖고는 아침에 오자마자 그냥 일천만 원 딱 온라인으로 딱 붙여버렸어요. 내가 은혜를 받았어요. 이 말씀이야. 하나님 말씀이 다 옳습니다. 다 옳습니다. 다 옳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섬기는 수준이 아닙니다. 저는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합니다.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결론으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이것을 깨달은 사람을, 음? 사람은 하나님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은 믿음으로 인정하시고 더 많은 은혜를 주십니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신다. 그랬어요. 천대까지 하나님이 은혜를 주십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은 마음과 목숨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아브라함한테 천사가 나타나서 하는 말입니다. 이삭에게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 아들 독자까지도, 백세 얻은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하면서 아브라함을 축복하는 말씀이 이 다음 절부터 계속 나오고, 그 이후로는 아브라함을 시험해 보지 않아요. 세상 끝날까지 아브라함을 축복해 줘서 복되게 살게 하십니다. 인정받아야 돼요. 하나님 경외하는 거 인정받아야 돼요. 출애굽기 일 장의 내용입니다. 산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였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집안을 흥황하게 하시니라. 네, 산파 별거 아니에요. 그런데 목숨 걸고 이스라엘의 남자아이들을 살렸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것을 말씀을 지켰다고 인정을 하고 하나님을 경외했다고 인정을 해서 그 산파의 집안들을 하나님이 축복하셨다는 말씀이에요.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천사를 보내 지켜주시고 죄를 용서해 주시며 대적을 물리쳐 주시고 천국까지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절기를 지켜라 명령하심은 사람들의 마음과 믿음을 보시기 위함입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보시려는 것입니다. 이번에 추수감사절에 자신의 믿음이 드러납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감사와 경외를 하는 것이 보여집니다. 이로 보건대 사람이 행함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고 믿음으로만은 아니니라. 행함을 보일 때 하나님이 인정하신다, 그 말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아시고 절기를 지키시기를 바랍니다. 즉 절기를 지키는 것은 하나님이 자신이 하나님에 대한 생각을 믿음으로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기 때마다 자신의 믿음을 행함으로 하나님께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인정받는 좋은 기회를 선용하시기를 축원합니다.